피겨 여왕 김연아, 그를 만든 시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자서전입니다. 오늘은 피겨 스케이팅이라는 불모지에서 전설을 쓰고 전 국민의 사랑을 한몸에 받은 영원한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녀의 눈부신 성공 뒤에는 어떤 고독한 노력과 좌절이 있었을까요? 한 소녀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의 아이콘이 되기까지의 인생 자서전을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재능보다 노력이 빛난 피겨 신동. 천구백구십 년 경기도 부천에서 태어난 김연아는 일곱 살의 나이에 피겨 스케이팅을 처음 접하게 됩니다. 타고난 유연성과 재능을 알아본 코치는 그녀를 보고 세계적인 선수가 될 재목이라고 극찬했죠. 하지만 그녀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에는 피겨를 전문적으로 배울 만한 빙상장이나 훈련 시스템이 턱없이 부족했죠. 김연아 선수는 주말마다 서울과 경기도를 오가며 훈련을 해야 했고, 다른 운동선수들이 편하게 훈련할 때 그녀는 좁은 빙상장에서 새벽 훈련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이 시기 김연아 선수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바로 점프 착지 연습 일화입니다. 당시 빙상장 사정상 점프 연습을 제대로 할 수 없었던 김연아 선수는 훈련을 마친 후에도 숙소나 집에서 침대 매트리스 위에서 수천 번의 점프 착지 연습을 반복했습니다. 이는 점프의 감을 잃지 않기 위한 그녀만의 노력이었죠. 이런 혹독한 연습은 그녀의 기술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었고, 훗날 그녀의 완벽한 트리플 점프와 트리플 악셀 콤비네이션 점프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부상을 이겨낸 인고의 시간. 김연아 선수는 뛰어난 실력으로 어린 시절부터 피겨 신동으로 불렸지만 고질적인 허리 통증과 부상은 항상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성장기에 찾아온 부상으로 인해 그녀는 매일 진통제를 먹으며 훈련을 해야 했고, 때로는 통증 때문에 스케이팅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까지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빙판 위에서 완벽한 연기를 펼치는 것이라는 목표 하나만을 바라보고 인고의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이천칠 년 시니어 데뷔 시즌부터 뛰어난 실력을 선보이며 세계 정상급 선수로 주목받았고, 이천구 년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한국 피겨 역사상 최초로 우승을 차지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대회에서 그녀는 여자 싱글 쇼트 프로그램과 프리스케이팅, 총점에서 모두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피겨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올림픽 챔피언의 영광. 김연아 선수의 선수 경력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은 단연 이천십 밴쿠버 동계올림픽이었습니다. 당시 그녀는 쇼트 프로그램에서 칠 제임스 본드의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를, 프리스케이팅에서는 조지 거슈윈의 피아노 협주곡 F장조에 맞춰 아름다운 연기를 펼쳤습니다. 특히 그녀의 연기는 완벽한 기술과 예술성이 조화되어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녀는 쇼트와 프리, 총점에서 모두 자신의 세계 신기록을 경신하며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이 금메달은 대한민국 피겨 스케이팅 역사상 최초의 올림픽 메달이었고, 그녀의 이름은 전 세계 피겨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각인되었습니다. 국민 영웅, 그 이상의 가치.
김연아 선수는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을 끝으로 선수 생활을 마감했습니다. 그녀는 은퇴 후에도 피겨 스케이팅 발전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유니세프 친선 대사로 활동하며 소외된 이웃을 돕는 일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결코 타고난 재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불모지나 다름없던 환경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고 수많은 부상과 좌절을 이겨내며 대한민국 피겨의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김연아 선수는 우리에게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진정한 국민 영웅입니다. 그녀가 보여준 노력의 가치를 기억하며 김연아 선수가 우리에게 준 것은 단순한 메달의 영광을 넘어섭니다. 그녀의 노력과 땀, 그리고 어떤 시련에도 굴하지 않는 강인함은 우리 모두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녀가 써내려간 아름다운 자서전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인생 자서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인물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